어, 애터미는 어, 석세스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석세스 아카데미가 성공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어나갈 때 차원을 달리하면은 어, 이 해법이 아주 쉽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평면 안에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점을 밖으로 꺼내는 방법. 그러니까 이, 이 원, 원 밖으로 이 점을 어, 빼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이게 이 차원일 때, 평면일 때는 굉장한 고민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차원을 달리해서 삼 차원이 된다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드러내면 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은 평면도로 봤을 때 점이 여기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드러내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면에서 이 공간이라는 삼 차원으로 어, 차원을 달리해서 보면은 이 차원에서는 풀리지 않는 문제가 삼 차원에서는 굉장히 쉽게 풀리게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 성공하는 어, 이런 문제도 차원을 좀 달리하면은 아주 쉽게 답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내가 지금 가난하고 많은 문제에 쌓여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현재 이 시점에서 해결을 하려고 하면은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공간이라는 데다가 시간이라는 것을 더해서 한 차원을 달리하면은, 그러면 이제 어, 입체적인 공간이 삼 차원이라고 하면은 그 공간이라는 것에 시간이 플러스가 되면은 사 차원이 되는 거죠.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끝이라고 하면은 이 시작하는 공간과 이 끝나는 공간은 어, 시간대로 봤을 때는 떨어져 있다 하는 거예요. 시간이라는 것이 이렇게 흐른다고 하면은, 자, 우리는 현재라는 시간, 문제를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는 이 현재라는 시간에, 여기는 현재죠. 문제가 해결되는 어떤 목표 지점, 요거는 이제 미래가 되는 겁니다. 이 미래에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면은 이 현재와 미래에 갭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은 알파이고 또한 오메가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다, 나중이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시작과 끝이 하나다 하는 얘기입니다. 니꼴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이 시작하는 지점과 끝나는 지점이 분명히 달리 돼 있는데 이것이 하나가 돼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시작하는 지점과 끝나는 지점이 하나로 되려고 하면은 이 공간이라는 것이 휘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가 되냐면은 이제 어 이 시작 지점과 시작 지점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끝까지, 끝 지점으로 가는데 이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알파가 오메가가 되는 거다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어, 얻을 수 있는 성공의 법칙이 있다 하는 거예요. 바로 이 끝부분에 결국은 내가 도달해야 될 성공의 목표를 지금 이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이 목표로 가가지고 미래로 가는 거죠. 미래로 가서 이거를 미래를 끌어와서 현재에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현재와 미래가 하나가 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재의 문제를 현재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힘이 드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미래라는 것을 현재로 끌어오고 현재를 미래로 가져가서, 그래서 현재와 미래가 하나가 되는, 알파와 오메가가 하나가 되는, 시작과 끝이 하나가 되는 이, 이 사고방식으로 간다고 하면은 성공이 매우 쉬워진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바로 이 미래에 어떤 모습으로 살 것인가 하는 목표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어제 저녁에 작성한 균형 잡힌 삶이다 하는 거예요. 이 균형 잡힌 삶이라는 목표를 지금 끌어와서 지금 균형 잡힌 목표를 달성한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한 달에 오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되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표정부터 눈빛부터 모든 제스처까지도 바로 한 달에 오천만 원을 버는 사람의 포스, 힘이 나오게 된다 하는 겁니다. 모든 행동도 한 달에 오천만 원을 버는 성공자로서의 행동을 지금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내가 나중에 그렇게 버는 사람이 되면은 내가 그렇게 하겠다가 아니고, 지금 현재는 경제 문제가 해결이 안 됐지만은 경제 문제가 해결된 사람처럼 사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는, 자, 이제 한 달에 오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됐어. 성공자가 됐어. 십억도 받았어. 그런데 그 사람이 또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은 처음 시작했던 한 푼도 없었던 그 시절처럼 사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사운 맨 나중에 나오는 겸손히 섬긴다 하는 부분이 바로 겸손이라는 부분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균형 잡힌 삶이 달성이 되고 한 달에 오천만 원씩을 버는 사람인데 분명히 통장에 그렇게 들어오는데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한 푼도 없었던 그 시절을 잊지 않고 있는 거예요. 저는 겸손이 성공의 마지막 완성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는 사운 속에 이러한 성공의 법칙들이 들어 있습니다. 사운 일 번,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하는 데는 사람은 어떠한 경우에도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우리 애터미의 생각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의 파트너나 또 스폰서를 이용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파트너 자체의 성공에 목적이 있는 겁니다. 내 성공은 두 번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경영 목표 일 번은 고객의 성공으로 되어 있어요. 고객을 성공시키겠다고 하는 회사입니다. 고객을 이용해서 회사가 잘 되는 것이 아니고 고객 자체의 성공에 목적을 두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애터미 회원들은 파트너나 소비자를 수단으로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소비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소비자가 성공하는 것은 좋은 생필품을 값싸게 씀으로 말미암아서 소비자는 성공을 하는 거예요. 또 소비자 중에서 사업자가 되겠다, 애터미 사업자가 되겠다고 하는 분들은 자, 첫째, 들어가는 자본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들어가는 돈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왜? 투자를 하다 보면은 돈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고, 또 매달 매달 유지를 하기 위해서 얼마씩 사야 되는 의무조항을 없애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지 조건을 없애버린 겁니다. 그거는 우리 사업자 중에 누구도 피해자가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가끔 애터미 때문에 손해봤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애터미 때문에 손해봤다기보다는 자기 욕심 때문에 손해보는 경우가 대부분이, 대부분일 겁니다. 또 누구한테 속아서 손해봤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자기 욕심이 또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누구 말을 듣고 어떤 의사결정을 했더라도 최종 결정권자는 자기입니다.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센터장 때문에, 스폰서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가 손해를 봤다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 센터장 중에서, 여러분 센, 스폰서 중에서 좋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냥 누구든지 다 등록하면은 스폰서가 될 수 있고, 또 일정 요건만 갖추면은 누구나 다 센터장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얘기를 들을 때 여러분들이 주도적인 생각을 가지고 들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베팅해서 이번에 직급 가자, 내가 얼마 밀어주겠다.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도 절대로 주변에 휘둘리지 마세요. 절대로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정상적인 사업을 하고 있어요. 어제 유통박회에서도 유통혁신 대상을 받을 만큼 애터미는 정도를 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자기 성공의 수단으로 사람을 활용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사훈에다가 못 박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생각을 경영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미래라는 시간으로 가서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구상을 하는 거예요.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생각을 경영한다는 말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내가 경영 잡, 균형 잡힌 삶의 모습을 이제 공간을 쉬어서 시간을 초월해서 현재로 끌고 와서 균형 잡힌 삶의 모습으로 지금을 살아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간이라는 것이 흐르면서 결국은 내 현실의 문제가 균형 잡힌 삶으로 바뀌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균형 잡힌 삶의 목표를 달성하고 난 다음에도 항상 처음 출발했던 이 어, 지점을 잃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출발, 출발선과 결승선이 같이 있는 알파와 오메가가 되는 이런 부분들이 바로 우리가 생각을 경영한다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믿음에 굳게 선다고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자, 이 현실에 서 있을 때 미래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에게도 보이지 않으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보지 못하지만은 본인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에 굳게 선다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은 나를 한 달에 오천만 원 벌고 한 달에 일억을 벌 수 있는 그런 어, 임페리얼 마스터로 보지 않지만은 내 상상 속에서는 나의 성공한 모습을 보고 그 위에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에 굳게 선다고 하는 것은 균형 잡힌 삶이라는 그 목표 위에 서 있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겸손히 섬긴다고 하는 것은 시작과 끝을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요즘에 워라밸이라는 말, 어제도 어느 분이 얘기를 하셨는데 work and life balance의 준말입니다.
저에게 우리, 어, 직원들이 워라밸에 대해서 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물었어요. 자, 요즘 젊은이들 가운데서, 어, 일만 열심히 할 것이 아니고 라이프도, 어, 즐길 줄 아는, 라이프에 가치를 주는, 어, 밸런스를 이룬, 어, 삶을 살아가야 된다. 저는 거기에 전적으로 백 퍼센트 동의를 하는 사람입니다. 저희 회사의 사후, 창업 이념 중에, 어, 일 번이 생존이고 이 번이 속도이고 세 번째가 바로 균형입니다. 밸런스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현 시점에서만의 밸런스를 생각하더라 하는 거예요. 현 시점에서만. 그런데 우리가 시간이라는 개념을 우리 삶 속에 끌어오면은 어떻게 보면은 현 시점에서 내가 일하고, 어, 나의 삶을 즐기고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보다도 내 인생 전체를 놓고 예를 들면은 젊은 날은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어때요? 이제 육십 넘어가고 칠십 넘어가면은 마음은 원이로되 이제 관절들이 안 따라주고, 예, 이런 문제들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워라밸 밸런스가 깨지는 거예요. 이때도 육십, 칠십, 팔십 대 가지고도 워크하고 라이프의 밸런스를 맞출 거냐 이거예요. 그때도 계속 일하고 있을 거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라는 걸로 이렇게 펼쳐보면은 여기서는 일을 좀 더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일을 좀 줄여서 이 우리가 인생 전체가 밸런스를 이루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점만 놓고 밸런스를 찾을 것이 아니고 시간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면 이게 사 차원이 되는 거예요. 사 차원에서의 밸런스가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때는 죽고 살고 일해야 되는 거예요. 왜? 나중에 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시간의 개념을 도입하지 않고 현재 개념에서만 워크와 라이프를 계속 밸런스를 맞추다 보면은 나중에 늙어서도 워크를 계속하고 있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